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어, 다음의 소화 효과를 얻기 위해서 물의 주수 방법은? 이라고 물었습니다. 자, 질식, 음, 희석, 음, 유화 소화 효과. 자, 무슨 주수 방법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어, 무상주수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무상주수를 하게 되면은 이제 질식 효과가 발생이 되고요. 자, 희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알코올류 화재 같은 경우에는 물을 완만하게 무상주수하게 되면, 어, 알코올 농도를 희석해서, 어, 점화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를 높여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 다음에 유화소, 유화소화 같은 경우는 이제 중유 같은 그런, 어, 비휘발성, 비, 어, 고비점, 음, 그 유류 같은 경우에, 에, 물을 고압으로 방사하게 되면 유화층, 즉 에멀전층이 그 형성이 돼서, 어, 산소 공급도 차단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분해 시 발생하는, 어, 가연성 증기도, 어, 차단하는 그런 두 가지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질식, 희석, 유화, 소화 효과를, 어, 누리기 위한 주수 방법으로는 무상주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의 소화약제가 그 주수 방법이 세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화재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주수할 수 있기 때문에 값, 어, 경제적이기도 하고, 어, 변질도 안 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어, 약제가 되겠습니다.